뒷바퀴로다가 차버지 그랬어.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와. 여기.
야, 내가 유턴을 하자 그랬잖아. 그래서.
야, 그래도 보람은 있다. 야, 보람은. 보람의 공원이다.
뭐?
보람 있다. 야, 왜 그래.
힘이 없어.
진짜 다 왔다. 아, 다운 맛깔나게 하자. 아.
아,
이쪽 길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저기는 아, 나중에 와보자.
아니 이제 모험하면 안 돼.
아, 왔다 진짜. 아, 이제 모험하지 말자 그냥 진짜.
아, 모험의 끝은 고생이야.
<laughs> 아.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넘어가도 내려가는 길이 계단일 것 같은데.
내가 볼게 한번.
계단이고 나발이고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가면 돼.
마성 IC가 나온다. 그쪽으로 가면 마성 IC. 에이, 잘못 왔어 괜히. 다 왔다. 진짜 진짜 다 왔다. 이렇게. 아이고. 아, 진짜 다 왔다. 마성 IC야 그.
야, 임도 두 번 오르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다.
이거 훨씬 힘들다.
그래, 당연하지.
훨씬 힘들다. 이거 절대 오면 안 되겠다. 이거는 아니야.
아, 나는 길게 올라온다라는 건 예상을 했는데 각이
아,
야, 이게 길면서 빡세는 게 이상해.
그러니까
코스가 이상해. 야, 빡세면 짧게 올라와야 되고.
길어.
야, 근데 이거는 빡세면서 길다. 능선이 이상하게 이상한가 보다.
내가 어쨌든 그때 아까 그 지도를 보시면서 이 아저씨가 처음에 그 주유소 쪽으로 올라올 때부터 내가 상당히 힘든 여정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봐봐. 아니, 여기가 너무 낭떠러. 와, 진짜 너무 진짜 여기 정말 깔막이다. 깔막. 여기 봐봐. 그냥 내려가는 게 그냥 완전 깔막이야. 장난 아니야. 여기를 봐봐. 와, 장난 아니야 이거는.
뭐야,
그러니까 석성산이 뾰족산이야. 뾰족산. 뾰족산이야. 뾰족산. 돌산이었나? 뭐 그래 뭐지 뭐 그랬나 보지. 아씨, 춥다. 그리고 또 와, 확 추워진다.
배고파. 빨리 내려가자.
올라가자. 예. 올라가서 씻고 좀 하면 되지 뭐.
아우, 난 저 넘어도 내가 볼 때 계단인데.
아, 빨리. 그리고 맛있는 거 빨리 먹으러 가자. 아, 씨. 진짜 배고프다. <laughs> 진짜 배고프다. <laughs> 뭔가 말할 수 없을 만큼 배고프다. 아, 안녕하세요. 뭐라 표현할 수 없다, 이 배고픔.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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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대단하시네. 끝까지 한번 끌고 올라가.
예, 미안합니다. 야, 정상이다. 저 정상이다. 야, 우리는 나 석성산 정상은 처음이야. 나는 비정상이 아니야, 정상이야. 그러니까 정상이 왔다. 돌석잖아. 성자, 아, 저게 성성 그거지? 예. 돌
471m 엄청 높은 거야. 거의 500m 가까이 되면은 고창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아닌데?
어?
와, 야, 봐봐. 경치. 아, 이게 좋구나.
아저씨 합리화는 그만하고 <laughs> 내려가는 길도 끌바라고 지금.
그래야 될 것 같아. 초반은 끌바 같아. 아, 합리하구나, 역시. 야, 경치는 좋다, 야. 2,000원이야, 이게.
네, 막걸리 있어요.
아니, 막걸 말고, 그건 안 팔죠. 아이스크림.
아, 지금 추워서 없어요. 음료수밖에 없어요.
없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갑자기 왜 아이스크림 찾았을까, 내가.
아,
여름이었으면 하나씩 먹었으면 좋아.
씨, 장난 아닌데.
그건 좋다, 야. 그 view는 되게 좋다. View가.
근데 여기 우리 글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이지, 당연히. 이쪽.
어디 가시는데?
저희가, 우리 어디 용인시청 쪽이잖아. 이쪽이죠.
할만할 거예요. 조금만 내려가시면.
저희가 맨날 거기 탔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새로운 길로 한번 와보려고 하다가 지금, 예, 아주 견고생했습니다, 지금.
조금 내려가면.
예, 맨날 그 초당에서 올라오고 막 그랬는데요. 아, 이거 진짜 여기는 아닌 거 알았습니다. <laughs> 견고생했다, 견고생. 뭐 올려? 사진을 좀 올려봐. 견고생했다.
그래서 씨, 20분은 쉬어야 돼.
얘 뭐야? 얘 뭐, 무슨 새냐? 아, 먹으라고 주는구나. 그래, 푹 쉬자. 너 보호대도 안 떼었었냐? 더 힘들었겠다.
그러니까요.
보호대를 안 뗐구나.
아니 본인이 선택한 보호대인데 뭐 해야지.
아니, 어필할 땐 이번엔 뺐어야 돼. 이거 너무 힘들었어.
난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지. 중간에 또 벗기도 하고.
그렇지. 원래 다 그래. 나도 그래서 하고 다녀. 나야 뭐 어차피 관절 보호용이니까 무조건 해야 되지.
아, 제가 뱁새인가? 뱁새인가? 되게 귀엽다. 뱁새야? 조그맣고.
맑은 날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
오늘, 아, 저 안개만 없으면 진짜 view가 좋던데.
얘 용인시청으로 가면은 또 나중에 못 넘어오겠는데 얘.
그러자. 그러면 하자. 오늘 이거 여기서 힘 다 뺐다. 스피드 모아놓고 가자.
어디로 가요?
네가 원래 짧게 타자고 했던데 거기.
짧게 타자고.
모글 있고 점프대가 있냐 근데 거기가? 모글?
아니 그냥 반연만 뛰어도 10m는 날라가.
아, 벌써가 기다려. 아, 이 새끼 진짜 짜증나네. 아, 힘들어 죽겠다고.
10분 쉬어 임마. 가방 내려놔. 그래서
아, 옷을 입어야 되나?
천천히 가자. 아, 그게 있구만. 뭐. 그리고 너 그것도 있잖아. 아까 그건 다 먹었냐?
양갱? 안 먹었어.
어, 먹어. 아, 고맙다 그래. 나도 요거 먹고. 야, 이거 먹어.
아, 꿀맛이다. 아, 배고파?
<laughs> 맛있다. 맞아. 이럴 때 먹으면 진짜로. 그럼 똑같아. 군대 훈련 뭐 7주 8주? 나는 4주 했거든. 예, 군인 공보이라서.
문제에서 건빵 졸라 맛있잖아요. 밖에서 먹으면 맛없는데.
내가 나오자마자 편의점 가서 단 거 10,000원어치 사서 기차 올라오면서 먹었어. 아, 얼마. 그리고 지나가는 여자들 왜 이렇게 예뻐.
토요일에 한 번씩 군대리가 더 맛있는데 나는.
군대리아?
그러니까 보면은 군대리아를 좋아하는 애가 있고 안 좋아.
군대리아 정도면은
난 진짜 싫어했는데
아니 나는 솔직히 평균적으로 나오는 거에 비해서 군대리아는 그나마 나았어요.
군대 음식보다는 아이 당연하지.
밥보다는. 아 그러니까 똥 나오는 거보다 군대리아가 나아.
근데 나는 그게 제일 좋았는데 제육이 제일 낫지 너희들도. 제육볶음이
제육을 먹을 만큼 줘야 그것도 먹지. 그게 충족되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죠.
진짜 요만큼 주잖아. 나 요만큼 주고 밥 다 비벼 먹었어.
자율배식이 아닌 이상 의미가 없어.
아니 그때 그게 맛있었다니까 진짜.
솔직히
야, 가방 먹고 좀 앉아있어.
왜 네가 조급함을 내밀고 그래? 내가 아 쉬고 있어 나도.
좀 쉬자. 니 보고 있으니까 지금 내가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거야 지금.
어?
어, 쉬어. 아 좋다 야.
좀 왔으면 좀 이 경치도 좀 보고.
View가 좋았으면 좋을 뻔. 야 그리고 사진만 하나 찍자 우리. 하나 찍어달라 그러지.
그러니까 한번 찍어요.
어 그러니까 그래야지.
다 지금.
여기가 view가 좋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앞에서 뒤에서 하는 게 낫겠지? 이렇게? 부탁을 좀.
아 이거 또 올라왔다.
카메라. 저 한 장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하지 않아요.
야야 빨리빨리.
어디 있을라?
이게 제일 낫잖아. 뒤. 아 그런가요? 어디로 갈까요 그럼요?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갈까요? 아. 네네. 아 그렇구나. 제 때문에. 아 예. 아 예. <clears throat>
이게 그냥 기계로 그냥 해주는 게 그러니까 트랙터로 뭐 논박 달아주고 몇십만 원.
아, SD카드 저장공간 부족하고.
네.
다른 핸드폰.
용량이 부족하죠, SD카드 용량.
아, 그래요?
SD카드 저장공간 밑에 투어요.
아, 다시 됐나요? 예.
옆으로 찍어주실래요?
앞으로는 찍었고요.
네네네.
짧게 하고 나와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나 더요? 예, 그래, 그래. 예, 마지막 하나만 해주십시오. 예.
곱상에서
뭐, 얘는 필요 없는 건데요. 뭐, 예, 예.
친구들 그 농기계 좀 하는 대리점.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디로 내려갈라?
이제는 용인시청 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 여기로 못 내려가죠. <laughs> 이건 아니죠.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진짜. 아, 좋다.
상담자가 잘 되더라고.
아.
장갑에 땀 엄청 차네.
이런 데 난 텐트 쳐도 되겠구나. 데크가 좋으니까.
아, 그리고 농기계도 너무 비싸.
아까 그 아미노야? 게토레이야?
그래.
아, 근데 진짜 그 아미노는 못 마시겠어. 그 운동할 때, 어.
근데 그거 먹으면 다음날 근육통이 많이 없어요.
그래? 아.
그게 이제 근육의 피로를 빨리 풀어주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먹어야 돼, 그러면? 아까 이게
하루에 이거 하나 정도.
하나.
근데 운동 전에 하나 먹고 운동 후에 하나 먹고.
운동하고 나서 전후로? 어.
근데 운동 물에 가루 넣어가지고.
그 섞어 희석해서 먹는 거지? 타는 거 있지? 그러니까 그 가루가 나오는 거지?
근데 몸에 크게 뭐 데미지 안 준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아미노는.
아니 그러니까 근데 맛이 마시는데, 아, 이거
아, 마시는 것도 맛있어. 아, 워낙 달라서.
아니 아까 준 거는 느낌이 뭐지?
예, 아미노바이탈은 나도 한번 그때 받아서 먹어봤는데 맛대가리 없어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아, 이걸 왜 마시지? 막 이런 느낌이야. 이건 뭐 약간 고역이야.
근데 내가 먹은 거는 먹어놓으면 물에 타놓으면 엄청 달아요.
예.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게 먹을만 하면 좋지. 아, 좋다. 오케이.
나는 키로 단위로
춥다.
그러니까 땀 식기 전까지만 쉬면 돼. 이제 내려가자.
사갖고 먹거든 나는.
<coughs> 아, 운동은 제대로 했다 그래도.
이거 진짜 노동 같은 느낌이네.
보통이지 이거는.
진짜 노동이다.
나 진짜 여기 등 뒤지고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중국에 그 알지? 높은 산 올라가는데 사람들 이렇게 가마에다 해주는.
아, 형 거기는 자전거 안 끌고 가잖아. <laughs> 왜 우리는 끌고 왔냐고.
아니 그게 노동이잖아. 사람 뚱뚱한 사람 4명인가 2명인가 막.
어?
와, 근데 돈 얼마 못 받던데.
그쵸. 걔네들은 뭐 인건비 형님 인력거 있죠, 인력거. 진짜 하루 종일 이거 끌고 다니잖아요.
음, 음.
사람 태우고. 그거 해봤자 하루에 그때 우리나라 돈으로 뭐 500원 번다 그랬나?
정말.
우리나라 못 살 때 뭐 생각하면 그런 거고.
우리는 올라와서 쉬었으니까. <clears throat> 좀 거쳤네, 안개? 좀 보인다, 야. 좀 보이네.
안개가 멋있긴 하다. 여기 어디 쪽이지? 용인이에요?
마성터, 여기 쪽이 마성 IC야. 저게 마성 빠지는 거 있잖아. 저 하나로 저거 맞아. 저게 마성 위로 에버랜드 가는 거. <clears throat>
춥다. 근데 그 잠바 하나 입어야 돼. 이제 끌 법 없잖아요.
아니지, 내려갈 때도 끌바 해야 돼.
지금 그니까
여기 타고 못 내려가.
내려가는 끌바다. 올라가는 끌바.
그렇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입으려면 입어.
올라가지.
입으려면 입어.
아니야, 안 올라가겠지 이제.
아, 그래서 석성산 정상 처음 와봤네. <laughs>
여기가 정상인데 진짜 정상인가 보다.
여기가 진짜 정상이지. 우리는 저 군부대보다 밑에 있는 거고, 우리는 지금 군부대보다 더 올라왔잖아.
우리 한 3분의 2 올라온 거야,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런 뭐 이름 써 있는 데가 정상인 거야, 무조건. 이런 거 하나씩 있는 데가.
은근히 근데 사람들 많이 오네. 진짜 여기 다니는 사람들은 정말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익스트림한 사람들이야.
야, 근데 여기 북한산 알지?
등산을.
북악산.
북한산도 나 저기 암벽 타고 가봤는데 솔직히 여기가 더 빡세. 북한산이 물론 산이 더 크기는 한데,
거기는 오래 가야 돼.
아니 그 몇 시간 타면 타는데 솔직히 자전거 끌고 여기 오는 게 훨씬 힘들어.
야, 거기도 자전거 타고 가면 죽어.
자전거 타고 안 가잖아.
북한산은 이제 국립이라서 타면 안 되고.
나도 종주를 해봤어. 북한산을. 5-10 신고 종주를 해봤어.
아, 거기가 좀 보여.
가자. 우선 끌어야 되니까.
예전에 EXO 사장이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직원들이랑 한번 그때 거기 갔었거든. 81타치 산을.
아파 진짜 많이 나올 거 아니야 또.
반대편으로 내려왔죠.
동네 갔다 왔다.
미안합니다. 예, 예. 왠지 만만치 않아 보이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 뭐냐 이게. 왠지 만만치 않네.
막혔나?
아씨, 거시기하네.
아우, 무릎에서 소리 날라.
소리 나냐? 나는 엉덩이에서 소리가 난다. 탈 수 있겠는데? 타겠다 이제. 타자. 타. 아, 저희가 피해 가겠습니다. 예. 놀라지 마세요. 해치지 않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피해가요, 피해가요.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피해갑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어이씨, 카세트.
야, 창이 끊어진다.
그러니까 나도 그랬어. 씨, 아, 좀 짜증나.
헬기장이야, 이것도? 되게 작네, 이 산에.
익스트림하다. 익스트림해.
이거 헬기장이야?
<laughs>
H. 여기 뭘 표시해놨는데 이게 뭔가.
군사지역.
어?
부대장이 써놨으니 군사지역이라고.
근데 왜 표시해놨을까?
아, 이거 타고 내려가려면 좀 있으려나?
아, 미끄러워. 하지마. 미친 짓이야.
모서리가 젖어 있으니까.
미끄럽다니까.
그냥 가자.
하지마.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 그냥 두고 가자.
타지마. 타지마.
두고 가자.
그러니까.
미끄러워.
쓸데없는 오늘 모험을 하지 말자.
어.
이렇게 좀 내려.
원래 이 데크가 되게 미끄러운 데크야 원래도.
와, 행복하다 이거.
<laughs>
야, 씨. 너무 행복해. 이거 또 올라간다 생각해봐.
야, 진짜 여긴 진짜 처음이다. 아, 여기도 뭐 되게 많네 계단?
여기는 진짜 계단 천국이야. 이렇게 계단 많이 타는 게 있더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안합니다.
엄청 크다 진짜.
옛날에 서울에서 아파트 살 때 엘리베이터 고장 나가지고 자전거 이렇게 타고 내려갔었거든. 10몇 층에서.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왔어?
올라올 때는 기억이 안 나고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갔거든. 10몇 층을 생각난다.
오씨, 얼마키다. 다 왔다. 아씨. 다 왔어.
나 이거 어딘데?
또 있네 이런.
아까
우리 어떻게 올라왔는지 야, 거의 100m를 쏘고 달렸다, 그치?
여기가
어? 하강고도 100m를 쏘고 달렸어.
아, 진짜 아깝다 이건 진짜. 아, 진짜 아깝다.
이 코스는 진짜 추천할 만한 코스가 아니야.
이건 진짜로 비추천이다. 안 추천. 어우씨. 왜 다리가 안 올라가. 아.
여기는 계단이 더 젖어 있어.
여기는 이거는 완전히 그냥 죽음의 코스야.
여기는 햇빛도 안 들어.
아, 그래서 그러구나. 그래도 경치가 되게 좋다. 합리화. <laughs>
나무가 되게 좋아.
경치가 좋다.
이거라도 타고 가야 돼. 저거는 타자.
아니야, 저 미끄러울 것 같아. 나 안 탈래. 미끄러워 보여 되게 데크가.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괜찮냐? 나 왜 이렇게 두려워 보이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난 반대긴 한데. 모대도 안 했는데, 씨. 나쁜 놈들.
5% 못 돌겠어. 5%는 돌 자신이 없어. 요즘 브레이크 나오면 막 것 같아.
저 새끼 겁은 있구만, 새끼. <laughs> 겁 없는 줄 알았더니. 아니, 언제까지 이게 나와? 고맙습니다.
어디가?
어디냐? 잠깐만, 길을 잘 찾.
아, 그냥 이거 왜 못 가 이거를.
아니.